어, 이제 어, 다음 노래, 에? 어, 에? Love Song. 아, 러, Love Song 준비를 안 했어요. <laughs> 아, 다음 노래는 어, 제가 최근에 낸 노래인데요. 아, Good for You라는 노래입니다. 오, 저 아세요? 아, 네. Good for You 노래라는 노래를 Good for You라는 노래를 불러드릴 텐데요. 아, 제가 이 노래는 작년 십이월 달쯤에 에, 썼던 노래인데 그 쓰면서 약간 힘들 때가 있잖아요. 다들 막 공부 공부하기 싫고 피곤하고 짜증나고 친구랑 싸웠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싸웠고 부모님이 잔소리하고 그랬을 때 이 노래 들으시면 약간 예, 위로 힐링이 되시라고 그런 노래를 한번 써봤는데요. 어, Good for You라는 노래 부를 텐데 그 부분이 있어요. For You라는 부분. For you, oh baby. 아시는 거 맞죠? 아, 오케이. 그래, 그때 같이 불러주세요. 오케이? 알겠습니다. Good for You 불러드릴게요.